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1호선 군포역 바로 앞에 태영건설과 SK가 합작하여 건설하는 초대형 프로젝트 군포 트리아츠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합니다. 연면적 73,944평에 달하는 넓은 공간으로 A동과 B동의 업무 공간과 지하 3층부터 지상 9층까지 사용하는 제조형 공간이 함께 들어서며 다양한 부대시설과 넉넉한 주차 공간까지 갖추고 있어 인기가 많은데요. 벌써 130개 기업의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최고급 최신식 프리미엄 지식산업센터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른 내방과 상담 바랍니다. 군포는 오래전부터 물류도시로 형성되었기 때문에 제1외곽순환도로 등의 물류교통망과 물류이동의 편리함이 갖추어져 있는데요. 양재역, 삼성역을 쉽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한 출퇴근과 강남권의 행정, 세무, 거래업체, 본사 사무실로의 이동도 원활하여 사업과 물류 입지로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기존 유한양행의 부지로 바이오 관련 연구단지가 활성화되어 있어 바이오 R&D 허브로 발전 가능성도 높은데요. 군포역에서 한정거장 거리인 금정역은 1호선과 4호선이 만나는 환승센터로 금정 입체화 사업계획으로 인해 앞으로는 복합 환승센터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또 덕정 수원간 GTX-C 노선까지 완공되면 광역 접근성도 대폭 향상되어 높은 미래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업무용 호실은 병합이나 묶음 분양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 시 선택할 수 있으며 업무용 A동은 층고가 4.2m, B동은 5.2m에서 6m로 설계되어 일반 업무 차량도 쉽게 드나들 수 있습니다. 제조형 공간 지하층은 최고 6.8m로 2.5톤 트럭이 자유롭게 이동 가능합니다.
마이티 2.5톤 일반 cab, 슈퍼캡, 더블캡까지 기본 제원으로 설계되었으며 옵션 선택도 가능한데요. 다이렉트 패스 시스템을 이용해 사무실 앞까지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door to door 시스템을 적용해 기업 경쟁력과 업무 효율성도 높였습니다. 단지 외부는 조경 공간을 테마별로 조성하여 트리아츠만의 힐링 공간을 제공하였는데요. 심신의 피로가 풀리는 휴식을 통해 업무 몰입도와 창의성 증대는 물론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에서는 업무를 지원하는 다양한 아이디어 공간과 다채로운 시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모든 입주자를 위한 어메니티 라운지 시설, 힐링 스페이스 라운지, 독립적인 미팅이 가능한 컨퍼런스 룸, 체험과 전시, 홍보가 가능한 cresumer lab, photo 스튜디오와 크리에이터 룸까지 입주자들의 니즈에 맞춘 다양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립니다.